방금 저는 세븐에서 해시 브라운 한 개 샀어요. 아니, 원래 잡지를 살라 그랬는데 2월달 잡지가 다 들어가고 3월달 잡지밖에 없네요. 그래가지고 사고 싶은 잡지가 있었는데 못 샀고요. 에피타이저 느낌으로다가 살짝 먹어볼까요? 사이즈는 조그매요. 어머, 건너야 돼. 뭔가 짜긴 짠데 케첩이 필요해. 어우, 짜. 햄버거 같은 빵 속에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버스가 끌려가네요. 아, 버스가 새 거네. 맛있다. 롬앤 일본 한정이 베어 tangerine, 주주부잼, 피치모카 이렇게 있는데요. 피치모카나 주주부잼 사고 싶긴 한데 드디어 미피 뽑았습니다. 근데 빨가벗고 있어. 1번이 제일 귀엽긴 한데 2번이라도 만족합니다. 3, 4, 5 안 나온 게 어디야. 이거 원래 무인양품에서 살라 그랬는데 싸길래 살게요. 발라볼게요. 지금 입술이 좀 이상한데 일본 한정 색깔. 일본은 지금 약간 이런 어두운 색깔이 유행인가 봐요. 어제 카논도 거의 검정색에 가까운 걸 뭘 바르던데 그저께. 이것도 약간 어둑어둑한 색깔이네요. 약간 할로윈 분위기 색깔? 나쁘지 않네. 또 제가 없는 색깔이니까.
제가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미피 가방. 검정이랑 흰색이랑 있는데 검정으로 샀고요. 짠! 미피 거울. 열면은 그냥 거울인데 뚜껑에 이렇게 토끼 모양이 있어가지고 닫으면 토끼 모양. 거울. 미피 손수건. 손수건 종류가 많아가지고 한참 고민했고요. 짠! 미피 USB 조명이에요. 말랑말랑한 실리콘 얼굴들이 뿅뿅뿅 있고 USB로 꽂아서 하는 조명인데요. 요거 같이 샀고요. 가방이 38,000원, 조명이 30,000원, 거울이 7,200원, 손수건이 8,300원입니다. 다 해서 83,000원 나왔고요. 만족합니다. 갖고 싶은 게 많았는데 진짜 꾹꾹 참고 한 30분 동안 서가지고 고민했어요. 추리고 추린 게 요겁니다. 추우니까 난로. 무인양품 가서 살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싸더라고요. 무슨 되게 저렴한 브랜드야. 캠핑 브랜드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저렴한 옷 브랜드 같은데 원래 7,800원인데 안 팔리나 봐. 30% 할인해가지고 5,000원대에 샀어요. 대박이죠. 제가 또 돈키호테를 갔잖아요. 돈키호테에서 이거 롬앤 주주베 잼 사봤고요. 그리고 또 가차가차로다가 요거 해냈습니다. 기분 좋다. 여러분, 저는 지금 스타벅스에 잠깐 왔어요. 오늘도 하루 종일 쇼핑을 했네요. 12시쯤 나와서 지금 5시 45분. 오늘도 건물 하나에서 다 했어. 유니클로에서는 역시 내 사랑 미피 추리닝 위아래 세트랑 방콕 가서 입을 UV 차단되는 이렇게 긴팔 후드 샀고 반팔 티셔츠 미피. 오늘은 미피 특집이야. 이번 일본 여행 컨셉은 미피입니다. 오늘은 또 사쿠라, 요거 사쿠라 신음료고요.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여긴 돼요. 숏 사이즈가 돼가지고 숏 사이즈 시켰습니다. 아까 점심에 라면이 너무 짰나봐. 계속 갈증나고 그리고 계속 쇼핑몰 안에 있으니까 머리가 지금 아파요. 왜 그러지? 너무 맛있다. 사쿠라의 맛. 딸기 소이 라떼야. 이치고 사쿠라 이치고 소이 라떼. 밖에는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 만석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찍 준비한다고 했는데 지금 10시 반 정도 됐거든요. 오늘은 놓칠 수 없다. 1점 몇 킬로긴 한데 빨리빨리 가서 코메다 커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너무 추워서 히트텍인데 목폴라로 된 게 있어요. 그거 입고 왔어요. 히트텍 입고 그 위에 목폴라 히트텍 입고 나머지는 똑같이. 10시가 넘은 시간이고요. 오늘 일요일이죠. 관광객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여기 런닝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기 강가니까. 여기는 배 타는 곳인가 봐요. 유람선 같이. 그리고 스카이트리. 강가라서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니 도쿄가 바람이 너무 심해요. 근데 확실히 이거 히트텍 하나 더 입으니까 훨씬 낫다. 어제 옷 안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악으로 깡으로 2주간 버티겠습니다. 커피 시켰습니다. 저는 코메다 블렌드 시켰고요. 빵은 요거 식빵 모양, 버터, 이거 팥 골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코메다 블렌드는 산미가 좀 강하네. 근데 맛있다. 산미가 있는데 끝맛이 깔끔해. 신기하다. 뭔가 끝맛이 약간 단맛 같은 게 좀 나는데? 오, 이거 부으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이게 뭐야? 빵이 이게 한 덩어리야? 엄청 두꺼워요. 손가락 거의 두 마디? 그냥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나쁘지 않아. 빵이 맛있네, 빵이. 뭔가 여유로운 아침 느낌? 특히 또 주변에 일본어가 들리니까 그냥 일본에서 편안하게 즐기는 여유. 아니 원래는 코메다 커피 갔다가 카피바라 카페 가려고 했는데 오늘 또 휴무네. 보니까 일주일에 몇 번 안 열더라고요. 근데 오늘 또 휴무야 하필이면. 그래서 오늘 또 쇼핑데이입니다. 또 여기 또 숙소 근처에 <laughs> 미피가 파는 다른 매장들이 더 있더라고요. 여기는 아사쿠사 뒷골목이고요. 여기도 그냥 현지인들 사는 느낌 나가지고 좋네요. 와, 미피 70주년 이불 2만원밖에 안 해요. 담요 갖고 싶어. 2만원밖에 안 해. 와, 미친. 이건 내 카라가 별론 것 같고 카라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와, 여기 또 가차샵이 엄청 많은데요. 한국인이라면 안 할 수가 없네. 전체가 몇 가지야? 1, 2, 3, 4, 5. 9가지인데요. 다 괜찮아. 나는 신라면? 아니야. 이게 좋아 보이네. 요런 거. 자, 요거 아니면 요거. 간다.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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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박. 이거다. 1번 나왔어. 대박. 와우. 자, 이번엔 요겁니다. 이렇게 휴지 그거 모양의 파우치인가 봐요. 갑시다. 어머, 검은 색깔 나왔어. 오, 이거 나왔네요. 검정 색깔. 토끼네. 아니, 하필 하얀 거 다 제치고 까만 게 나왔어. 요거는 그냥 so so. 저는 쇼핑 다 했고요. 이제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려고요. 좀 시간이 애매한데 지금 3시거든요. 일단 밥을 먹읍시다. <laughs> 관광지에서 먹기가 좀 애매하네요. 가스토라고 현지인들 가는 저렴한 식당이 있거든요. 거기 갈게요. 이쪽은 다 줄 서거나 비싸거나 막 이럴 것 같아서. 가스토 도착했습니다. 어차피 여행 기분은 카논 만나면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현지인 느낌으로다가 현지인 vibe. <gasps> 어머, <gasps> 웨이팅 뭐야. Oh my god. 다행히 5분도 안 기다리고 바로 앉았고요. 이렇게 한글 패드가 있어요. 한국어. 아이. 어머, 곱창전골 뭐야. 이게 아, 맛있겠다. 일단 요거 후보. 뭔가 콜라본가 봐. 날치 육수. 헉, 이게 맛있어 보인다. 괜히 품절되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 양념 된장이 다 품절이네. 어머, 괜히 저는 이렇게 추천 메뉴 있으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어머, 소곱창구이도 품절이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어차피 10,000원 정도 하네 다. 요거 시킬게요. 어머, 야채 크로켓? 숙소 걸어가고 있는데 아사쿠사에 사람 너무 많아요. 와, 대박. 미쳤다. 와, 여기 우연히 미피 가격 발견해가지고요. 지금 이것저것 사려다가 하나만 딱 사고 왔어요. 와, 너무 예쁘다.
저는 지금 아사쿠사역 도착했고요. 잠깐 라이브 짧게 했었습니다. 어느덧 해가 져가지고 쌀쌀해지고 있어요. 저는 항상 입던 회색깔 후드티 벗고 아까 새로 산 맨투맨이랑 골덴으로 된 남방 갈아입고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네요. 따뜻합니다. 저는 전철 탔는데요. 구글이랑 시간이 안 맞아. 원래 20분 출발인데 지금 22분이에요. 어떻게 늦었는데. 지하철 역에는 사람 많았는데 막상 타니까 별로 없네요.
내가 할게. 해줄게.
아리가또. 잘 먹을게, 카논. 고마워.
와, 신선. 新鮮です。 사로인.
오이시 너무 부드럽고 살살 녹아요. 사로인이래요, 사로인.
1200엔.
하나에 <laughs> 하나에 1200엔이래요. 너무 비싸다.
여기서 나리타 공항 열차 요금. <laughs>
너무 맛있어요.
2,000엔.
2000엔? 와우, 벌써. 한 조각에 2000엔짜리입니다. 너무너무 부드럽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本当に美味しい。ありがとう.
しゃぶしゃぶ。
이게 왜 샤브샤브야?
これ、しゃぶしゃぶマン。
한국에서는 찌개, 고기 이렇게 그게 샤브샤브.
아, 네네. 일본에서도 간단한 샤브샤브.
근데 이거 <laughs> 이상해. 난 샤브샤브라 그래서 스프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でも、ちょっと배불러.
나도.
응. どうしよう。
이거는 어떻게? 여기?
아, 몰라.
아무렇게나?
응. 형 이지가 やばいな。 형 이지.
맛있는데 좀 질겨. 그리고 좀 짜요. 마늘, 그 garlic 그런 거고요. 아, 뜨거워. 어, 쉣. 맞아. 여긴 나이키 딱 하루 주네요. 피자 먹을게요. 치즈가 너무 맛있네요. 확실히 한국에서 먹는 거랑 뭔가 느낌이 달라요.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오, 신주쿠 대박. 아까 드럭스토어에서 이거 부탁받은 거랑 면세 제품 사고요. 섀도우 아니 cheek 샀어요. 캔메이크 cheek. 가차로 미피 뽑은 거랑 휴지 그리고 인공 눈물도 샀습니다. 지금 카논 만났고요. 같이 밥 먹을 거예요.
새우.
네. 맛있어.
金目鯛。
신기하다.
みんなで
おいしい。
うん。ああ、飲み屋でね。韓国の人に直接こんなこと言う人あんまりいないですよね。
まあ、お友達だからね。
이거는 파이브르.
맛있다.
설명해. 시청자들이.
おいしい。
おいしい、おいしい만 몰라요.
<laughs> 약간 파워에이드 그런 느낌.
파워에이드? 아, 파워에이드って何ですか？エナジードリンクですかね。
ああ、エナジードリンクっぽいんだ。
エナジードリンクっぽい。
そうなの。ブルーはそもそもがグレープフルーツだ。
あ、グレープフルーツ。
Grapefruit.
スポーツドリンク。
あ、スポーツドリンクの感じです。
スポーツドリンク。あ、へえ、美味しい？
うん。あんま、色だから、色から。
うんうんうん。
美味しい。
おいしく、本当は
美味しい。
本当美味しい。
本当？
어.
私これ美味しいと思わない。まずい。これ맛없어。
これ一番人気あります。
いやいや、まずい。
어.
美味しくない。
먹어봐.
うん、無理無理、嫌い。
맛있는데?
사장님 오리지널 드링크인데 나는 まずいまずい
ああ、まあでも、グレープフルーツとかね、レモンとかそういう。
<laughs> 싫다.
항상 말했어요. そう、失礼。
<laughs> 美味しい。
え、美味しくない。美味しくない。まずい。